아발 뭐
밥하고.
자, 뭐
예?
아, 네.
야, 삼각김밥 종류별로 다 있다.
사장님이 털고 계시라는데? 아.
아니 스팸 사겠어?
지금 너무 아이 줬어.
아니 우리 끓이는 거가 컵라면 하는 거가.
우리 그거 있지?
물, 물 끓여도 되고 뭐 라면 끓여 먹어도 되고.
뭐야 이 강도범들은 뭐예요?
빨리. 빠, 빨리 정하시.
홍대에서 왔어.
홍. 아니 물 많이 끓여갖고.
그래 집이.
아니 나 조선말하고 자꾸 한국말하고 섞이고 이제 해, 해야 돼요.
내가 다녀서 그래.
자꾸 이 아니 말이 똑바로 나오다 자꾸 조선말로 섞이고.
내랑 다녀서 그랬어. 스까 먹어야지 그거는 오늘.
야, 니가 지금 뭐 간짬뽕 먹고 싶은 거 이거 말하는 거.
간짬뽕에 짜장면.
이거? 그러니까 이거 말 먹고 싶은 거가.
하나만 저먹어라 이 새끼야.
아니 아니 이거 이거 비벼서 먹으면 맛있다고.
야, 이 개새끼야.
이거
아니 근데 뭐 뭐 있는데 지금 먹을 게?
불닭이 짜파게티.
뭐 지금 먹을 거 뭐 뭐 있어?
만두 소고기.
만두랑 만두 많, 많지 않은데 만두랑 소고기랑 라면 끝.
그럼 이러면 되지 않음?
그래 돼.
이거 끓여야 돼. 냄비를 닦아야 돼. 귀찮아서 그렇지.
아, 그럼 무조건 다 컵으로?
컵으로 바뀌어 그러면.
그래 난 매운 거 못 먹어 어째. 짜파구리 할 거면 짜파게티랑 너구리 해야지. 어째 불닭게티를 하고.
불닭게티가 맛있어.
불닭.
불닭게티 매워서 못 먹어 나.
근데 너구리
그러니까 다, 다 컵라면으로 사자고. 말 존나 많네 진짜. 그럼 제일 편하잖아.
이 조선 조선족이 말이 많소 좀.
다 컵라면으로 하자. 되지.
어? 야 근데 밑에 봉다리도 있네?
개봉대.
아니 개봉대가 아니고.
저기요.
라, 라면 득템했어. <laughs> 와, 열, 열라면 개맛있는데, 와.
야, 스파게티랑 그 불닭 불닭볶음면 컵라면으로 하나 사라.
매운 거 못 먹어 이 양반. 아
아, 근데 그건 또 끓이는 게 맛있긴 한데.
뒤에 아유 뒤에 사라.
<laughs> 잠깐만이가.
이거 라면 무조건 적다 우리. 진짜 무조건 적을 것 같다 라면.
밥도 사야 되잖아.
아, 진짜로?
밥도 오백 원밖에 안 해. 이거 저
와, 내 프라. 니 작잖아. 그리고 음료수, 술.
음료수 음료수 하나 사고 페트병 하나.
음료수 사야
우리 컵 있지 형님?
물은 되겠다.
와, 맛있겠다.
뭐 판타.
환타.
밀키스 어떠소?
<laughs> 새끼 둘이 단합 존나 안 되네.
밀키스. 마지막 키스. 제로 콜라 어떠소?
야, 이거 멜론이지?
응.
이거 싼, 싼 거네.
아니 자꾸 대화 주제 바꾸지 말라고.
여기 여기 핫팩 넣을 수 있어.
아, 이거 닥터페퍼, 닥터페퍼,
나가자.
닥터페퍼.
닥터페퍼.
빨리 골라.
이 이 이 사람 시작했어. 천연 사이다 없나?
<laughs>
천연 사이다 맛있던데.
나 뭐라.
아니 마시멜로 호떡.
아 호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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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로도 있다.
호떡 호떡.
꾸로.
호떡 호떡. 호떡 있어요?
헛헛헛헛헛헛.
있는데 다 나갔을 거예요.
나갔어요.
아, 그 구로떡이 짱인데.
그 우리 맨날 입구에서 사는 그거 말한 거 맞지?
어어어. 이거 할까?
이거 할래? 이거 하나 해서 봉투 드릴까요?
이민아 그 점가 그만해라. 그 그 자꾸.
눈에 띄는데.
할게요, 계산.
예.
야, 나무젓가락 있나?
저 적당히 사고 나무젓가락 챙겨 나무젓가락.
어? 챙기라고? 어, 챙기라웃.
많이 생겼어.
어이 새끼 잘했어.
와 존나 야 이 미친 새끼 누구 살림 거들내 하려고.
<laughs> 젓가락으로 누구한테 고백하오. <laughs>
사람 죽기 딱 좋은.
우리 우리 여기 열 번 넘게 왔다.
와, 존나. 내가 이래서 오늘 이 히말라야 패딩까지 들고 왔다 이거.
아니 추우면 상관없는데 안 보이는 게 문제지.
불 피우면 보인다.
왜? <laughs> 니 왜 뭐 담요 훈련하러 왔나 니는?
야, 후회되나?
아,
어. 자, 이거 누가 들어라.
내가 들어줄게 잠. 니 때문에 잘 보이는 건가?
형님처럼 이렇게. 근데 여기 불 때우고 있다 해가 지민아. 진짜 좋지. 형님 여기만 찾아온 이유가 있다. 저희는 지금 해발 삼천팔백이십일 미터 히말라야 안나푸르나 등정을 앞두고 있습니다.
왜 나무 찾으러 가고?
이거는
나무 주위에 존나 많은데 뭘 찾아야 돼?
말이 그렇다는 게요. 이 나무.
일단 의자는 완성됐고요.
한 개짜리 내한테. 이거 필요해 지금.
아 이게 불피 화구가
어, 이게 이제 밥 먹는, 바, 이거 밥 먹는 용.
오!
조심해라.
대가리 깨질 뻔했네.
이 밥 먹는 용. 불먹용 하나 더 만들어. 이 가운데다가 이렇게 양, 양옆으로 사이드로 떨어지면 대가리 깬다. 밀지 마라.
<laughs> 밀지마란 뭔데?
근데 제일 많이 지가지고 누가 내한테 해코지 할까봐.
밀지마라가 존나 웃기네.
밀지 마라.
나중에 우리 둘이 가자 지민아. 내가 밀어줄게. <laughs> 느낌이 너무 많이 나는데?
빨리 온다, 빨리 온다. 아, 이 숯이 빨리 빨리 빨갛게 익어야 되는데. 야, 오늘 우리 밥 먹을 수 있겠다, 야.
<laughs>
야, 햇반 대팠나?
편의점에서?
아, 씨발! 대파 와야지, 개새끼야.
여기서 물로 데피면 되지 뭐.
아니, 물이 모자라다. 우리 라면 물밖에 없는데.
아니 어차피 그니까 햇반 물에다가 라면 끓이면 되잖아.
야, 플라스틱 끓이면 그 물에다 끓이라고?
안 되나?
안 되지, 임마.
갔다 올까?
진짜 가면 가다 사지.
야, 라죽으로 물래 그러면?
오, 가죽 좋네.
아, 그래도 되고. 컵라면이잖아.
안돼.
<laughs> 컵라면에 끓여 먹을까?
<laughs> 아니야 플라스틱 물은 뭐 몰라 그냥 괜찮다.
아! 아, 쉽지 않네.
대가리 깨진 거 조심하자.
어, 경찰 형님이 어찌 저래?
나무. 아, 이 집게 있으면 좋은데, 집게가.
어우씨. 지민아 니는 그냥 맨밥 물어. 와 비주얼 미치겠다.
개 악마다, 악마 그냥.
<laughs> 야 안에 안 들어갔겠지?
안 벗겼지?
안 벗겼지 당연히.
그러면, 어어어어어어. 아, 좆됐다.